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구찌 인터로킹 팔찌 잠금장치가 고장이 났다고 사진으로 상담하셨습니다. 스프링 고장인 줄 알고 봤는데 와서 보니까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. 잠금장치가 안 열려요. 아예 스프링이 고장이 나면은 이렇게 벌어졌다가 제자리에 돌아가지 않는데요. 이 상태가 이렇게 됐습니다. 우리 고객님 이제 이렇게 잡아당겨서 잠금장치가 벌어져서 친구분께서 고쳐준다고 빵 때렸대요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열지를 못해요. <laughs> 이렇게 항상 사진을 봐도 이제 어떤 고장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. 뭐 사진은 움직이지 않으니까요. 지금 이제 얘가 벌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고쳐야 되는데요. 그래도 구찌 인터로킹 팔찌 제 모습에 잠금 장치가 있는 게 좋으니까요. 저희가 최대한 고쳐볼 거고요. 아, <laughs> 이번에도 다시 느끼는 거지만 고장이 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제 남자분들 간혹 보면은 뭐 팔찌 길이도 줄인다고 직접 하시다가 더 엉망돼서 오는 경우 많고요. 뭐 끊어진 목걸이 같은 거 연결해 보시겠다고 하지만 다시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거는 임시로 연결만 해 놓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자가 필요한 거고요. 맡겨 주시면은 좀 한 번에 해결될 수 있고 수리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요. 이렇게 고장이 나버리면은 이거 고칠 수 없는 경우의 수도 가끔 발생하지요. 물론 세공장님, 무진공방 세공장님께서는 잘 고쳐 드릴 건데요. 이렇게 망가져서 더 심하게 망가져서 오면은 일은 더 많아진답니다. 그러니 고장이 나면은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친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구찌 인터로킹 팔찌 잠금장치 고쳤습니다. 아이고, 전 이제 제가 접수하면서 사진 자세히 안 봐서 이렇게 어려운 건지를 몰랐는데요. 세공장님이 잘 고쳐주셨어요. 이렇게 처음에 빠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빠졌고요. 이제 이렇게 우리 고객님 진짜 기분 좋으실 겁니다. 이렇게 잠금장치 열었다가 잠갔다가 열었다가 잠갔다가 이렇게 잠금장치 고치고요. 우리 고객님 아주 기분 좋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